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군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한서우군의 미니 노가다 입니다. 최근 신규 대륙 림레이크가 패치됐고 그로 인해 할 수 있는 신규 컨텐츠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림레이크 모험에서 요리는 과연 얼마나 오래 걸릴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절미거도하고 바로 가보죠. 첫 번째는 가장 오래 걸릴 것처럼 생긴 유물요리 훈연 도토리버섯 국수입니다. 훈연 도토리버섯 국수는 네 가지 종류의 도토리를 얻어야 되며 각각 삼백 개, 이십 개, 여섯 개, 한 개씩 얻으면 완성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들려오는 이야기로는 로엔델의 달팽이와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라 하는데 과연 저는 얼마나 걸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토리 채집 장소는 야내길에서 할 수 있고 위치는 여섯 시 큰 나무 밑, 열한 시 쪽 큰 나무 밑에서 할 수 있는데 나무 밑에 가서 상호작용을 해주면 처음 보는 미니게임이 등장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도토리와 나뭇가지를 위에 빈칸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크게 상관없으니 대충 넣어주시면 랜덤으로 도토리를 주는데 여기서 문제는 운이 안 좋다면 도토리 채집을 실패하며 도토리를 한두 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도토리 젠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여섯 시에서 한번 도토리를 캐주고 열한 시로 가서 도토리를 캐준 뒤 채널 이동을 하면서 똑같이 반복해주시면 더욱 빠르게 도토리를 캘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이 방법으로 열심히 도토리를 캐고 있었는데 시작한 지 이 분 만에 전설 도토리를 얻었습니다. 확률이 생각보다 높은 건가 싶어서 인터넷에 검색해봤는데 전설 도토리 확률이 대략 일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번 노가다는 제가 운이 좀 좋네요. 그렇게 열심히 도토리를 캐다 보니 어느새 도토리를 다 캤습니다. 시간은 약 칠 분 이십오 초가 걸렸네요. 다음은 민물고기 소금구이와 어쨌든 민물고기 소금구이, 그리고 직화 너비아니입니다. 이 세 가지 요리는 같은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데 야내길 열두 시 방향에 살고 있는 무지개 왕부리새와 환영 눈꽃 사슴을 처치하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 고맙게도 요즈들을 대신해서 악마들과 싸우고 있고 심지어 가까이 가도 공격하지 않는 매우 착한 친구들이지만 제 모험 해설을 위해서 이 착한 동물 친구들을 어쩔 수 없이 처치해야 됩니다. 어, 인간이 미안해. 환영 눈꽃 사슴을 처치하면 저민 사슴고기를 얻을 수 있고 이걸 삼십 개를 모으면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지개 왕부리새는 처치하면 상태를 알 수 없는 생선을 얻을 수 있고 얻은 생선을 우클릭하면 확률적으로 상태가 좋은 생선과 상태가 엉망인 생선을 얻을 수 있으며 상태가 좋은 생선은 열 개, 상태가 엉망인 생선은 구십 개를 얻어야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루트는 다음과 같이 U자 모양으로 돌아주시면 빠르게 재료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드랍률이 좋으니까 이 친구들도 빠르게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얼마 안가 모든 요리 재료를 얻었고 제가 이 재료들을 모으는 데 걸린 시간은 약 십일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다음은 전설 요리 과일꽃정과입니다. 이 요리를 얻는 건 굉장히 쉬운데 림레이크 도시 샤에 있는 자파상인 카르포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신기하게도 특정 호감도 아이템으로 재료를 구매해야 되고 영웅 호감도는 삼십 개, 전설 호감도 다섯 개, 유물 호감도 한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들 평소 모아놨던 호감도 상자가 많을 테니 쉽게 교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또 다른 전설 요리 황금 사과잼을 곁들인 빵과 옥수수 차입니다. 아이고, 이름 참 길다. 이 친구를 얻는 방법은 림레이크 도시 샤에 있는 자파상인 카르포에게 잘 말린 옥수수 한 개를 구매해주고 떠돌이 상인에게 황금사과를 구매해야 되는데, 황금사과는 빛바랜 황금사과와 왠지 가벼운 빛바랜 황금사과 총 두 가지가 있으며 빛바랜 황금사과 두 개 또는 가벼운 황금사과 다섯 개가 있어야 전설 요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바로 제작할 수 없으니까 나중에 바꿔 먹어야겠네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마지막 요리 천년삼 약주를 얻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요리 재료인 천년삼을 얻는 루트가 개방되지 않아서 이 요리는 아직 얻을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림레이크 모험에서 요리는 다 끝났습니다. 제가 림레이크 요리들을 얻는 데 걸린 시간은 총 십구 분 삼십칠 초가 걸렸습니다. 이번 모험에서 요리가 되게 간단해서 그런지 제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났습니다. 물론 전설 도토리가 빠르게 나온 덕분에 이렇게 빠르게 끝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정말 간단하게 잘 나왔으니까 혹시나 림레이크 요리를 만들어 볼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